안녕하세요. 협성대학교 미디어영상광고학과 공병훈 교수입니다. 오늘은 기술 변화와 산업혁명의 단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업은 4차 산업혁명과 사회변화라는 2주차 수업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4차 산업혁명은 무엇인지, 그리고 산업혁명은 어떠한 기술 변화의 단계를 거쳐왔는지, 4차 산업혁명을 작동시키는 핵심 기술은 무엇인지, 4차 산업혁명은 우리 산업과 사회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이런 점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수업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산업혁명은 18세기 중반에서부터 19세기 초반까지 영국에서 시작된 기술혁신으로 인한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문화적 변혁을 일컫는 말입니다. 18세기 중반에 영국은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일찍 여러 혁명을 거치면서 봉건제가 해체되고 정치적인 성숙과 안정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농민층이 등장하죠. 자유로운 농민층의 등장은 이들이 새로운 봉건시대에 억압된 농노계층에서 시민계층으로 성장한 것을 의미하고, 이를 통해서 민주적인 정치체제가 확립되기에 이릅니다. 또한 이들은 봉건 영주에 얽매여 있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도시에 나가서 돈벌이를 하거나 스스로 공장에 취업할 수 있는 그러한 자유로운 노동력으로서 등장한 것이죠. 이러한 환경에서 모직물 공업이 발달하고 근대적 산업이 발달하면서 풍부한 지하자원과 노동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식민지를 통해서 자본도 많이 확보한 상태였습니다. 이 시기에 영국 안팎에서는 면직물 수요가 급증하여서 제임스 와트는 기존 기술을 개량해서 폭넓게 사용되는 증기기관을 개발하여 기계적인 대량 생산의 길을 열었습니다. 이를 산업혁명의 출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조지 스티븐스는 증기기관차를 발명하여 상용하여서 영국의 산업혁명에 크게 이바지하게 됩니다.
이러한 1차 산업혁명이 영국에서 시작됐지만 전 세계에 확산되면서 사회 전반에 커다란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시민혁명을 거치면서 귀족 중심의 봉건체제가 무너지고 부의 원천이 농업과 토지에서 공업 생산과 국제교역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도시가 성장하고 자본가와 노동자가 탄생하고 증가하게 됩니다. 유럽을 중심으로 자본주의 시대가 본격화된 것입니다. 산업혁명은 산업화된 사회에 걸맞게 정치, 경제, 문화, 생활에 이르는 모든 분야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기술의 발전이 가져다준 인류의 삶이 너무나도 큰 까닭에 우리는 혁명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2차 산업혁명은 전기와 에너지 기술이 상용화되면서 자본주의가 정착하는 과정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2차 산업혁명은 시기적으로 1870년에서 1914년 사이에 일어납니다. 1차 산업혁명이 증기기관을 기반으로 하였다면 2차 산업혁명은 전기와 에너지 기술의 상용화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19세기 말에 그레이엄 벨, 토마스 에디슨, 니콜라 테슬라와 같은 전기공학자들은 전기를 개발하여 근대적 생활의 필수적인 도구로 개발하게 됩니다. 이는 2차 산업혁명을 견인하는 동력이 됩니다. 자동화된 생산 라인이 구축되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고 전기, 철도, 철강, 석유, 제지, 해양기술, 자동차 분야와 같은 새로운 산업들이 출현하게 됩니다. 또한 전기를 사용하여서 전구, 축음기, 전화, 라디오 등 가전제품이 등장하고 사람들의 생활과 문화를 크게 변화시켜서 매스미디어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전까지는 매스미디어는 신문을 중심으로 하였습니다. 신문의 역사는 이미 300년 가까이 이미 이루어진 상태였고, 그리고 새롭게 도시에 등장한 노동자들에 의해서 대중적인 신문이 대중적인 매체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문이라는 매체는 글자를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특징이, 조건이 있겠죠. 그래서 물론 시민혁명으로 인해서, 시민혁명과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문맹률이 많이 낮아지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글자를 못 읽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라디오가 등장하면서 양상이 달라지게 되죠. 라디오는 글자를 알거나 모르거나 상관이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라디오는 그 시절에도 아주 그렇게 비싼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라디오를 좀 공공적인 장소에 틀어놓게 되면 굉장히 많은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그런 미디어가 될 수 있었죠.
따라서 당시에 전화나 축음기, 라디오 이러한 그 제품들의 등장은 매스 커뮤니케이션, 그 대중을 향해서 광범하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매스미디어, 매스 커뮤니케이션의 시대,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것은 매스미디어가 본격화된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전기라고 하는 것이 이러한 매스미디어의 시대를 여는데 커다란 역할을 했는데, 이 전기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는 공장이 자동화될 수도 있었고, 또한 석유라는 에너지원이 개발이 본격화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기차를 운용하더라도 석탄이라든가 이런 거를 사용했지만 이제는 석유를 사용함으로써 보다 더 편리하고 간편한 그러한 기기들이 끊임없이 출시하게 된 것이 2차 산업혁명의 가장 커다란 특징이라고 봅니다. 우리나라는 불행하게도 이 시절을 일본의 식민지 치하에서 겪었기 때문에 굉장히 왜곡된 산업화를 겪었죠. 그래서 일본의 제국주의에 필요한 부분을 위해서 산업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나중에 8.15 해방이 된 이후에도 우리나라가 자립적인 경제를 수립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이유는 식민지 치하에서의 이러한 산업화의 과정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우리나라도 이러한 과정을 겪었죠. 이 시절이 바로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전후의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2차 산업혁명의 특징은 전기기술이 상용화되고 자본주의가 정착되는 그러한 과정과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계 인구가 급격히 증가된 시점이기도 하고요. 18세기부터 이루어진 두 차례의 산업혁명의 결과 의학과 농업이 발전하고 인류의 평균 수명은 늘어났습니다. 1804년에 10억이던 세계 인구는 1927년에 20억을 돌파하였으며 1960년에는 40억을 돌파하기에 이릅니다. 1차 산업혁명과 2차 산업혁명은 제품의 표준화와 대량 생산을 가져다줘서 자본주의를 정착시키고 자본과 노동자를 중심으로 한 자본주의라고 하는 체제를 형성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에너지 운송, 위생, 식량, 유통, 엔터테인먼트, 거주 등 사회 전반에 걸쳐 과정 변화가 진행됩니다. 또한 이 시절에 텔레비전이라는 것이 출시가 됩니다. 즉 텔레비전 기술은 좀 이전부터 개발이 되긴 했지만 텔레비전은 라디오에 비해서는 굉장히 비싼 제품이었기 때문에 광범하게 사용되기는 좀 어려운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이것은 요 시기의 뉴욕의 거리입니다. 지금의 도시의 거리만큼이나 굉장히 번화한 거리죠. 세계 곳곳에서 이 시절에 자본주의적인 그런 산업혁명이 성공한 여러 나라들에서 이러한 대도시가 형성이 되고, 이러한 대도시가 형성이 된 것은 공업 중심의 사회가 체제가 성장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이러한 그런 도시가 형성된 도시 중심의 국가들이 출현하면서 매스미디어는 텔레비전과 라디오를 통해서 더욱더 그 위력을 발휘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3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 산업혁명은 인터넷과 컴퓨터의 보편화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습니다. 즉 정보화혁명이 일어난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3차 산업혁명은 1950년에 개발된 반도체, 디지털, 컴퓨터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1980년대에 본격적으로 등장하여 2010년대에 꽃을 피운 개인용 컴퓨터, 인터넷, 정보통신 기술을 통해 이루어진 전 세계적, 전 사회적 변화를 의미합니다. 다시 한번 정의를 드리자면 정보혁명은 현재까지 연구자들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되고 있습니다. 정보기술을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방식으로 활용하여서 데이터와 정보를 가공, 처리, 유통하는 활동이 사회와 경제의 중심이 되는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특히 지식을 가진 개인의 능력이 확장되어서 네트워크를 형성된 사회적 관계의 활성화가 급속한 변화를 이끌어냈는데, 과거에는 거대한 자본과 조직이 있어야만 가능하던 일을 퍼스널 컴퓨터가 보급되어서 개인의 지식과 협업을 통해서 해낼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그림은 1960년대, 50년대에 컴퓨터가 처음 개발됐을 시절의 컴퓨터이고요. 이것이 모든 산업 분야는 아니지만 일부의 산업 분야에서 컴퓨터가 사용되던 그런 그 장면을 사진으로 남겨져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인터넷의 등장이라는 것은 개인이 컴퓨터를 통해서 작업하는 것을 넘어서서 컴퓨터와 컴퓨터가 연결됨으로써 개인이 컴퓨터를 통해서 협업을 할 수 있는 새로운 노동의 방식이 등장했다라는 것도 매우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3차 산업혁명의 이러한 협업적인 구조라든가 컴퓨터 기술의 끊임없는 발전에 의해서 산업과 지식이 굉장히 확장되는 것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많은 소프트웨어가 개발되고 통신기술이 발달을 통해서 컴퓨터는 워드 프로세서, 이미지 편집기, 영상 편집기 등의 창작과 생산의 도구가 되기도 하고, 월드와이드 웹이나 이메일, 채팅과 같은 통신 도구가 되기도 하고, 인터넷 쇼핑, 제어 자동화, 금융거래, 주식 트레이딩과 같은 산업적 도구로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인간의 지식은 인터넷과 컴퓨터를 통해서 축적, 확장, 공유, 판매되는 상품이 되었으며 과거에는 생산과 물류 프로세스의 일부로 존재하던 인간이 컴퓨터를 통해서 생산과 물류 프로세스를 직접 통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위키피디아라든가 또는 리눅스, 컴퓨터 운영체제로 사용되는 프로그램이죠. 리눅스라든가 아니 워드프레스 이런 것들은 소스를 공개를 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 소스를 통해서 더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그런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위키피디아는 백과사전인데 누구나 참여해서 온라인에서 백과사전의 지식 항목을 스스로 만들기도 하고 수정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과 토론을 하면서 결론을 찾아내서 잘 정리된 그런 백과사전 항목으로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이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의 발달을 통해서 공유와 협업을 통한 집단적 협업과 집합적 지능의 가치를 드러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사진은 1960년대와 70년대의 컴퓨터 광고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시에 70년대의 광고인 것 같은데 이 광고들은 당시 미국에서는 얼마나 이러한 인터넷과 컴퓨터의 보급이 빨랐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1970년대, 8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산업화의 과정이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컴퓨터를 구입해서 사용하는 것은 극소수에 불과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1980년대, 90년대에 넘어서야 우리나라는 이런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국가가 됐죠. 특히 90년대에 이르러서는 눈부시게 특히 인터넷이 월드와이드 웹으로 개발이 되면서 아주 눈부시게 인터넷이 아주 활성화되었습니다. 그것이 우리나라의 인터넷 산업의 처음이자 지금의 한국의 경제적인 성장을 가져올 수 있는 되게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새롭게 등장하는 기술에 그 사회가 어떻게 적응하는지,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매우 다른 단계를 가져온다는 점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인터넷과 컴퓨터에 대해서는 일본에서는 그다지 그렇게 많이 이렇게 활성화되지 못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90년대에 엄청나게 활성화되고 확장됐던 그러한 속도에 비해서 일본은 그런 인터넷과 컴퓨터가 그렇게 활성화되지 못했던 과거가 있습니다. 하지만 90년대 이런 차이가 지금 2020년대 30년이 지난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일본이라는 사회에 얼마나 많은 변화를 가져왔는지, 하기는 일본도 아직은 강대국에 선진국에 속해 있긴 하지만 이런 IT에 있어서는 우리나라에 비해서 많이 뒤처진 그런 수준에 있습니다. 이것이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10년, 20년, 30년 후에 어마어마한 변화를 가져온다는 점을 우리가 알 수 있게 하는 그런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시기가 들어서면서 사람들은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그러한 기술 중에 하나는 인공지능일 것입니다. 나중에 인공지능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자세히 공부를 할 것이지만 일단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기계학습, 이 기계학습이라는 것은 우리가 인위적으로 인공지능이라는 프로그램이 학습을 하게끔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통해서 자동 탐색, 인공지능의 자동 탐색 기능을 통해서 항상 인공지능은 환경에서의 최적의 해법을 찾아내는 학습 능력과 지각력을 가진 인공지능 시스템으로서 개발됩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사실 1940년대부터 맹화적으로 개발이 되어 왔고 그동안 꾸준히 개발이 되어 발전이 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이 4차 산업혁명 시기에 아주 본격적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했죠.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 자연 언어 이해 능력 등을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실현한 기술을 인공지능이라고 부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나 드론처럼 장치가 똑똑해져서 패턴을 이해하고 스스로 동작하지만 자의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인공지능, 약한 인공지능이라고 얘기하죠. 또한 나중에 지금 현재는 실현되어 있지 않지만 생활 및 환경으로부터 최적의 해법을 제시하고 스스로 인식하는 강한 인공지능으로 구분합니다. 인공지능의 기계학습은 컴퓨터가 데이터와 처리 경험을 통해서 학습할 수 있는 알고리즘과 통계적 모델을 뜻합니다. 인공지능 시스템은 데이터에서 패턴을 찾아내서 추론하는 방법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과제를 수행하게 됩니다. 기계학습 알고리즘은 이메일 필터링, 예를 들어서 지금 네이버나 구글이나 이런 곳에서 이메일에서 우리가 스팸 메일을 구분해내죠. 이것은 누군가 네이버의 직원이나 구글 직원이 그거를 일일이 들어보면서 이거는 스팸이야, 이거는 정상 메일이야 이렇게 구분할까요? 그렇지 않죠. 구글이나 네이버가 사용하고 있는 인공지능 시스템이 그 이메일의 패턴을 분석해서 아, 이것은 분명히 스팸이라고 판단된다라고 하는 것을 걸러내는 것입니다. 사실 인공지능 기술이 우리 일상으로부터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스팸 이메일을 걸러내는 기술만 보더라도 이 기술이 얼마나 우리한테 가까이 왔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죠. 최근에 넷플릭스는 거의 1억 5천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하나의 계정으로 3명까지 볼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4억 이상의 인구가 사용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이 넷플릭스는 1억 5천만 명의 구독자들의 영상을 보는 데이터를 학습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은 좀비 영화를 되게 좋아합니다. 좀비 영화를 그래서 웬만한 좀비 영화는 다 봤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정말 허접하고 재미없는 것까지 좋아하진 않겠죠. 그래서 그러기도 하고 저는 또 판타지 영화를 되게 좋아합니다. SF 영화도 되게 좋아하고요. 그래서 그렇지만 어떤 특정 감독이 나오는 영화를 좋아하겠죠. 감독이 만든 영화, 또 어떤 영화 배우가 나오는 영화, 또 어떤 스토리라인을 가진 영화, 이런 것을 좋아하는 제 패턴이 있겠죠. 이런 것을 넷플릭스의 인공지능이 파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영화가 출시됐을 때, 넷플릭스에 나왔을 때 내가 좋아할 만한 영화를 아주 쪽집게처럼 이제 찝어서 이제 그 추천을 해주죠. 자, 근데 이 넷플릭스가 1억 5천만 명의 최소한 1억 5천만 명의 구독자가 영화를 보는 패턴을 분석을 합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런 것은 빅데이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빅데이터는 사실 사람의 눈으로, 사람의 인지 능력으로 구분하기가 너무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공지능 기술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단순히 영상 플랫폼에서 우리가 영화를 보는 것보다 넷플릭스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우리한테 맞춤한 영화를 끝없이 추천을 해주고 그 추천된 영화가 진짜 그야말로 재미있기 때문이죠. 자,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중에 하나는 사물인터넷입니다. 사물인터넷이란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자율주행 자동차, 에어컨, 청소기, 생산기계, 뭐 이루 나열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물에 센서라든가 통신 기능을 내장해서 인터넷과 연결함으로써 데이터를 주고받는 기술을 말합니다. 모든 사물에 인터넷이 convergence 되는 것이고 따라서 모든 사물들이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활동하는 그러한 기술입니다. 사물 인터넷에 인공지능 기술이 결합되면 연결된 사물들이 데이터를 주고받고 인공지능은 이를 분석하여서 학습한 정보를 사용자에게 또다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이 사물을 원격 조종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 사물이 embedded 시스템을 가지고 자신을 구별할 수 있는 IP를 가진 채 인터넷에 연결되어야만 합니다. 즉 사물인터넷 냉장고라고 한다면 그 자체가 IP를 가지고 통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치가 있어야만 사물인터넷 냉장고라고 볼 수 있겠죠. 이와 같이 무수히 많은 사물에 이러한 기능들을 탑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입니다.
여기서도 알 수 있듯이 사물인터넷 기술은 빅데이터 기술과 인터넷 기술과도 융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4차 산업혁명의 기술들은 단독으로 존재하지 않고 상호 융합되는 형태로 나타난다는 점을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중에 하나는 로봇공학 기술이 아닌가 싶습니다. 로봇은 우리가 무엇인가 스스로 해낸 능력을 가진 기계를 로봇이라고 부르죠. 사람과 비슷한 모양을 지닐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요즘에 많이 쓰는 인공지능 스피커, 이건 사람 모양과 똑같지 않죠. 그러니까 스피커 모양이죠. 로봇은 어떤 모양이든 필요에 따라서 그 모양일 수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강아지 모양일 수도 있고, 때로는 고양이 모양일 수도 있고, 때로는 스피커 모양일 수도 있고, 때로는 뭐 컵의 모양일 수도 있고, 그런 것은 로봇은 우리가 스스로 작업하는 능력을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를 갖고 로봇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데 지금은 지능 로봇이라는 것도 나타났습니다. 즉 인공지능 기술과 결합됨으로써 로봇이 단순히 어떤 그 명령에 의해서 단순히 기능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서서 시각, 촉각, 청각 이러한 기술들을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학습, 연상, 기억, 추론과 같이 인간의 두뇌 활동에 하는 것과 똑같은 기능을 가지는 것이죠. 이와 같이 이러한 어떤 로봇과 인공지능이 결합됨으로써 인공지능 로봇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또한 스스로 인공지능과 로봇 기능을 가진 그러한 디바이스들이 우리 주변에 언제든지 산재되어 있을 때 그러한 기술을 언젠가 ambient computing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의 각 단계를 1차 산업혁명, 2차 산업혁명, 3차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에 나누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산업혁명을 이야기하는 것은 현재의 4차 산업혁명을 이해하고 그 현상을 파악하고 그 트렌드에 맞춰서 우리가 이제 파악하기 위해서죠. 그러기 위해서 4차 산업혁명에서 우리가 공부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4차 산업혁명에서 등장한 새로운 기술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술들, 몇 가지 기술을, 오늘도 몇 가지 기술을 설명드렸죠. 이러한 기술들이 서로 상호 관계를 맺고 융합되면서 우리가 그 전에는 보지 못했던 새로운 기술들을 파생시켜내고 그런 것이 산업에 적용되면서 변화시키는 거죠. 과거에는 그냥 사람이 사용하던 청소기가 거기다가 인공지능 기술과 사물인터넷 기술을 넣음으로써 이 청소기가 바로 로봇이 돼버리죠. 그래서 스스로 판단해서 스스로 정해진 것대로 청소를 수행하고, 청소를 수행할 뿐 아니라 어떤 자기가 가져오는 뽑아내는 쓰레기라든가 아니면 바닥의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자기 스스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각각의 기술들이 서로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고 어떤 패턴을 드러내는가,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것이 4차 산업혁명 공부의 첫 번째 과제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